자, 여러분, 최근에 이준석 사건과 관련을 해가지고 법원이 결국 정신나간 판결을 내려버렸죠. 주호영의 비대위에다가 제동을 걸어버렸습니다. 이거는 사실 정치판을 좀 볼 줄 아는 분들 사이에서는 수많은 사람들이 우려를 하고 있던 부분입니다. 왜냐? 바로 사건의 담당 판사가 좌편향 법조단체인 우리법연구회 출신의 판사였기 때문입니다. 당연히 법대로 판결을 안 하고 판례와 관례대로 판결하지 않고 정치적으로 이 사건을 해석하고 키우려는 의도가 많은 사람들이 이제 걱정을 했었다라는 거죠. 자, 주호영 본인을 비롯해가지고 국힘당 안에 있는 수많은 의원들이 저래봬도 전부 다 판사, 검사 출신들입니다. 자, 그런데 기존의 판례와 사례에 빗대자면은 사실 이 주호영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은 기각을 확신한다라고 했었는데 그럴 수밖에 없었죠. 왜? 기존의 판례와 사례와 전통에 빗대자면은 법원은 원래 정당 내부의 일에는 절대로 관여하지 않는 게 원칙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공식적으로는 이게 기각하는 게 당연하다라고밖에 말을 할 수가 없었는데 문제는 대한민국이 법치국가가 아니라는 점이죠. 법조계의 대표적인 사조직인 우리법연구회와 그 출신의 법조인들이 지난 문정부 5년 내내 보여줬던 그 수많은 사례들로 미루어 봤을 때 이번에도 정치판을 좀 오래 봐오셨던 분들은 아, 이번에도 혹시 설마 그런 짓을 할까 내심 걱정을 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얼마든지 사법부가 본분을 잃고 정치적인 판결을 할 수도 있을 거라고 저 같은 사람을 비롯해가지고 수많은 사람들이 사실은 걱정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딱 그런 불안한 예측 그대로 국힘당 내부의 혼란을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이런 추잡한 정치적인 판결이 결국 나와버렸다라는 거죠. 그 쟤네들이 하는 게 뭐냐? 국힘당 내부의 혼란을 극대화시키려는 겁니다. 당이 대통령 밑에서 새 정부 밑에서 하나로 일치단결되는 거를 가장 두려워하고 경계한다라는 거예요. 하는 짓이 딱 그거거든, 저쪽 애들이. 현 정부가 대규모 원전 수출에 성공을 했다든지 좋은 것들도 사실은 많이 있거든요, 지금. 취임한 지 지금 3개월 만에 안 됐는데 문정부 5년보다 업적이 훨씬 많아요. 대규모 원전 수출 하나 성공한 것만 해도 비교가 안 되고 그 세상에서 제일 바보 같았던 탈원전 정책을 백지화시켜버리고 다시 친원전 정책을 추진을 한다든지 또 실제로 법인세를 지금 인하해주고 있죠. 조금이라도 우리나라 수출 대기업들의 규제를 완화해주고 있죠. 이런 것들은 경제와 민생 문제와 직결되는 분명히 현 정부가 잘하고 있는 것들입니다. 이런 거는 우리가 또 칭찬을 해줘야 되겠죠. 근데 문제는 이런 것들이 586 언론 노조에게 장악된 대한민국 언론에서 제대로 공론화가 안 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잘한 거는 잘했다라고 칭찬을 해줘야 되는데 언론의 균형이 전혀 안 맞아떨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뿐만이 아니죠. 지난 문정부 5년 동안 파탄나 있던 한미 관계, 한일 관계, 외교 채널을 정상화시키고 회복시키는 것만 해도 지난 문정부 5년하고는 비교도 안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식으로 새 정부의 국정 동력에 이렇게 탄력이 붙고 잘한 성과들이 알려지면은 민주당 세력이 그리고 또 민주당 세력에게 기반을 두고 있는 정치 세력들이 자기들이 불편하겠죠. 불리할 것 아닙니까? 그래서 이런 거를 덮어버리고 흐려버리려고 노골적으로 이렇게 정치적인 판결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수많은 판검사 출신의 의원들과 그리고 또 실제로 변호사와 법조인들이 이런 비판을 하고 있듯이 원래 정당의 일에 법원이 개입하는 것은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하물며 당 지도부와 당원들의 대다수가 스스로 비상상황이라는데 이걸 외부의 제3자인 판사가 개입을 해가지고 자기 마음대로 기준선을 그으면서 이다 아니다를 결정짓는다고요? 전 세계 어느 나라에서 이따위로 정신 나간 정치적인 판결을 합니까? 이런 짓을 하면서 부끄러운 줄도 모르는 나라가 되어버린 겁니다. 부끄러운 줄도. 나라 생각은 눈꽃만큼도 없이 어떻게든 정치적인 유불리만 따지면서 판사들이 정치에 개입을 하고 정치적인 판결을 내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검사 출신의 홍준표 현 대구시장도 이렇게 말을 하죠. 법원이 무슨 정치적인 판단을 하냐고. 당연한 비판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국힘당 안에 있는 당 혁신위원회 부위원장을 맡고 있는 조해진 의원도 이렇게 말을 했어요. 법원의 결정은 부실재판이라고 말입니다. 조해진 의원이 말하는 맥락도 제가 지금 설명드리는 것과 정확히 비슷한 관점입니다. 정당의 고유 업무에 법원이 개입을 하려면은 정말로 고도의 어떤 심리적인 판단이 담보가 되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번 사건 결정은 논리가 빈약한 청구인 측의 신청 취지를 거의 복사 붙여넣기 한 수준이라는 거예요. 억지를 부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재판부가. 또한 조해진 의원은 핵심적인 사안에 대해서 제대로 심리를 판사가 하지도 않았고 주관적인 판단과 비약이 매우 심했다. 사안별로 심리가 불충실하고 앞뒤가 맞지 않은 논리들이 많다라며 사건에 대한 예단 그리고 우리 당에 대한 개인의 정치적인 선입견이 의심갈 정도다라고 비판을 했습니다. 한편 국민의힘 법률지원단장 유상범 의원도 이렇게 말을 했어요. 우리법연구회 출신 재판장의 월권이다라고 말입니다. 강한 비판을 한 거죠. 또한 이번 가처분 신청 결과와 공개 시점에 대해서도 분명히 이번 주에는 결정하지 않는다라고 공지를 해놓더니 국민의힘 연찬회를 마치는 날 갑자기 인용 결정을 했다. 이는 판사가 사법 정치적인 행위를 하는 것으로 보인다라며 비판을 했습니다. 아울러 유 의원은 이런 말도 했습니다. 사법부가 절차적인 하자 부분도 아니라 상임전국위의 내부적인 유권 해석과 그에 대한 의사결정에 자기 마음대로 사법적인 잣대를 들이대면서 다른 판단을 내리는 것은 정당 정치의 자유라는 헌법적 가치를 침해하는 것이다. 그리고 또 이런 말도 했습니다. 이의 신청을 하고 그게 받아들여지지 않는다면 우리가 고등법원에 항고할 것이다 라고 의지를 보였습니다. 뭐 당연히 올바른 의견이죠. 자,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가 이렇게 심각합니다. 법조계는 물론이고 방송과 미디어, 언론, 교육에 이르기까지 현재 온 나라 수많은 분야는 여전히 586을 비롯한 좌편향 세력들에게 뿌리 깊이 장악당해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우리 대한민국이 이 정도로 위험하고 이 정도로 심각한 상황이라는 겁니다.
다시 한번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원래 당의 내부적인 일에 우리나라 사법부는 일체 관여해오지를 않았습니다. 이거는 사법부 스스로가 대한민국에서 지난 세월 동안 만들어온 판례와 관례들이 증명을 하고 있는 것으로, 판례와 관례들이 증명하고 있는 것으로 정치 중립성의 역사이자 당연한 법칙이라는 겁니다. 그러나 이런 거를 정치판사가 정치적인 판결로 정치적 중립성을 자기 스스로 훼손시켜버리는 모순을 저지르고 있다는 겁니다. 비상대책위원회 자체는 인정을 하면서도 당이 비상사태가 아니었다라고 자기 마음대로 주관적인 판단을 내려버리면서 한 정당의 비대위원장직을 판사 개인이 마음대로 정지를 시키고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에 이런 나라가 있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비상상황이 아니라면서 남의 정당의 비상대책위원회의 기능을 마비시켜버리면 일 처리는 도대체 어떻게 하라는 건가요? 지가 비상상황을 만들고 있는 거죠, 판사가. 모순을 저지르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아까도 제가 말씀을 드렸고 실제로 지금 우리나라 법조인들 및 법조계 출신 정치인들이 입을 모아 지적하는 부분이 있는데, 여러분들 이거 정말로 위험한 말도 안 되는 거짓된 판례가 나온 거예요. 애초에 한 당의 비상상황의 여부를 당대 당 지도부와 당원들이 판단할 일이지 이거를 왜 판사가 개입을 해가지고 판단하고 선을 긋습니까? 이런 판결을 내린 판사의 과거 이력을 살펴봤더니 과거에도 국힘당에 불리한 판결을 내린 적이 몇 번이나 있었고 나이도 딱 1966년생으로 60년대 출생이고 80년대 대학 다닌 학번이겠죠. 딱 586 운동권 세대에 정확하게 걸치는 나이대라는 겁니다. 그리고 출생지역도 전남 구례 쪽이었다라고 해요. 자, 이 사람의 논리대로라면 북한이 미사일 쏘고 쳐들어오더라도 판사가 이거는 비상상황이 아니다라고 자기 마음대로 결론을 내리면 의회와 행정부에서는 아무 일도 못할 판입니다. 자기가 뭔데 정당 내부의 일에 간섭을 하고 비상상황이 맞다 아니다 판결을 내립니까? 대한민국에 이걸 비판하는 다른 수많은 법조인과 법조인 출신, 이 사람의 선배뻘 되는 그 정치인들과 법조인들은 다들 바보인가요? 이런 재판 결과를 두고도, 아니 그리고 그 이전부터도 민주당은 온 힘을 다해가지고 이준석을 역선택으로 살려놓으려고 애를 씁니다. 여러분 도대체 왜 그러는 걸까요? 준석이가 국힘당에 있는 게 정말로 민주당에게 위협이 되고 손해가 된다면 왜 역선택으로 지원을 할까? 아닌 것도 맞다고 하고 맞는 것도 아니라고 하는 저 억지 부리는 사람들이 왜 집요하게 이준석의 정치적인 생명, 더 나아가서는 유승민계, 하태경 같은 이런 세복의 출신의 인간들의 정치적 생명이 위험에 달하면 왜 이 인간들이 집요하게 역선택으로 걔들을 살려놓으려고 하는 걸까요? 이게 정말로 여러분들 눈에 안 보이십니까? 똑같이 젊은 나이라도 나는 이게 너무 환하게 보이는데 이 그림이. 이런 걸 보면서도 일련의 정치적인 흐름들을 똑바로 큰 그림을 바라볼 줄 모르는 분들은 진짜 어디 가서 정치 얘기 꺼내시면 안 됩니다.
이런 문제를 바라보면서 자기가 엉뚱한 논리에 이렇게 선동당해 있는 분들은 정말 안타까운 거예요. 자기 딴에는 지가 스스로 정치적으로 깨어있다라고 순진하게 착각을 하지만 실제로는 본인들의, 당신들의 머리 위에서 인형실을 조종하고 있는 그 손과 그 주인이 누구인지를 모르는 거예요. 바로 평소 본인들이 그토록 싫어하고 거리를 두던 50대, 60대의 민주당 운동권 출신의 정치인들이 자기들의 머리 꼭대기 위에 앉아있다는 걸 전혀 모르는 애송이들이 우리나라에는 너무나도 많다라는 겁니다. 자기가 바로 그 모습이라는 걸 스스로 아셔야 된다니까요. 마지막으로 끝까지 이렇게 역선택을 부리면서 인터넷에 날조된 여론을 형성하고 분탕치는 인간들이 있죠. 얘네들한테 제가 여러분들 얘네들 역린을 건드리는 게 뭔지 한번 알려드려 볼까요? 얘네들한테 만약에 박지현이를 정상적으로 당대표 출마라도 시키거나, 얘네들 처음에 했던 소리가 박지현이는 가입한 기간이 너무 짧아가지고 출마도 하면 안 된다, 출마 자격이 없다 이래가지고 아예 판에도 안 올려줬거든요. 얘네들한테 만약에 박지현을 정상적으로 당대표 출마라도 시키거나 아니면 복권시키라고 한번 해보세요. 지그들한테 얘기하면 입에 거품을 불어댈 겁니다. 저것도 그러니까 박지현이가 만약에 자기 출마도 못하게 가로막는 거 억울하다고 가처분 신청 내면은 우리법 연구회 이 판사가 과연 이때도 똑같은 판결을 내렸을까요? 대한민국 여러분들 아직 갈 길 멉니다. 정말로 멀어요. 정신 차려야 됩니다. 나라. 수고하셨습니다.